고전번역원 원장님, 저는 우리 승정원 일기 우리 위원장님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고전번역원 관련된 법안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작년에도 똑같은 말씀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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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 고전번역원의 번역 작업도 중요하지만 이 고전을 활용해서 대중성을 어떻게 높일 건가 이런 고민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자료를 보니까는 2012년부터 2017년까지 대중화 콘텐츠 제작 이미지 해갖고 작업들을 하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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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왜 도중에 그만뒀죠?
그 시작할 때 일몰 사업으로 시작해서 6년 지낸 다음에 자동적으로 예산이 중단됐고, 그 다음에는 일몰 사업은 신청을 못하게 돼서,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이제 일본 사업이기 때문에 안 됐다.
예, 예.
평가에 대한 부분은 어떻습니까?
평가는 좋았습니다.
예.
지금 여러 군데서 다시 했으면 좋겠다는, 예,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면 뭐 조선 왕조실록이라든지 뭐 승정원 일기라든지, 승정원 일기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고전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전을 우리가 번역해서 그걸 어떻게 대중화해서 우리들 삶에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이런 고전을 통해서 인문학적 소양들을 키워줄 건가, 이게 고전 번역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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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십시오. 기조실장, 우리 교육부 기조실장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고전을 번역하고 그냥 죽이는 게 아니고
이상입니다.
예,
이 고전 번역한 걸 어떻게 살릴 건가, 그리고 우리 아이들 포함해서 일반화 대중화 할 건가,
네.
예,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한 단계 더 고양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네.
그런 고민 부탁드리고, 가장 제가 좀 고민되는 게 결국 사람이잖아요.
예, 예,
그런 거 아닌가요? 근데 여기 인건비 보니까 그 중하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계속 이공대 인력 인재 양성 이런 쪽만 좀 몰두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실제로 고전번역원도 고전번역원에 평균적으로 들어와 입직하는 나이가 30대 중반 전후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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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도중에 이직하는 경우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거에 대한 대책, 실장님 말고요, 원장님 대책 있나요?
지금은 정년이 딱 60세로 돼 있어 갖고 와서 한 30대 중반, 한 40세 들어와 갖고 이제 잘할 수 있을 때 관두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전에 뭐 60에서 정년을
예.
실제 일을 한 65세까지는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기조실장님, 예, 기조실장 일어나 보세요. 이분들 예를 들면 뭐 임금에 대해서는 당장 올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타 기관과의 연동 이런 부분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하더라도 현재 그 번역 인력 정년이 60세입니다.
예. 예.
60세인데 우리 교육계는 교사는 62세고 그리고 교수는 65세입니다. 과학기술계는 만 61세, 65세입니다. 근데 고전 번역의 노동이라는 건 이 육체를 쓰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이런 분들이야말로 전문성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구체적으로 고전 번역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그러니까 인재의 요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고전 번역하고 제가 상의를 해가지고 재정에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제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법적 근거나 뭐 추가 예산 통해라든지
예.
네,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당연히 해야 되죠.
네, 네.
그렇지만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고전번역원의 본래 설립 목적을 살리면서 최소한 이분들이 갖고 있는 전문성들을 어떻게 극대화해서 고전번역원의 역할들을 잘할 수 있게 할 건가.
예.
그리고 한 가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전 번역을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고전 번역을 좀 대중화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예를 들면 우리 시민들이 이 고전 번역을 통해서 우리 삶의 그 질을 그리고 우리 정신적인 내용들을 성장을 어떻게 고양시킬 건가 이런 부분까지 같이 연계하는 것, 이게 고전 번역원의 역할이고 존재 이유잖아요.
예. 네. 예.
네, 네, 동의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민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예.
이상입니다.